선거운동 마지막 날 후보와 각 정당은 막바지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문재인 전 대표가 전북을 찾았고 국민의당도 새몰이에 나섰습니다. 투표를 하루 앞둔 오늘 도내에는 투표소와 개표소 설치가 마무리됐습니다. 내일 밤 열 시쯤에는 당선자 윤곽이 드러날 전망입니다. 사전 투표율이 높은 전북에서 이번 투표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을지 관심입니다. 내일 투표에 꼭 참여하겠다는 시민들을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권 뉴스입니다. 내일이 투표일입니다. 이제 공식 선거운동도 몇 시간 뒤 자정이면 모두 종료됩니다.
그간 쉼없이 달려온 후보들은 마지막까지 지지층 결집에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박찬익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가 사흘 만에 전북을 다시 찾았습니다. 국민의당과 초박빙 접전을 벌이고 있는 전주 완주에서 막판 표몰이로 지지층의 결집을 호소했습니다.
호남에서만 국회의원 내고 호남 바깥에서는 아무런 지지가 없는 그런 당을 선택하는 것이 호남 정치이며 호남 정신이겠습니까?
국민의당도 정동영 후보와 현역 의원들이 자신의 지역구가 아닌 완주에서 총집결해 더민주당의 새몰이에 맞불을 놨습니다. 도내 제일 당이 돼 정권교체의 주역이 되겠다며 도민들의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당에 가서 또 정부 여당을 향해서 우리 완주 국민들이 원하고 바라는 바를 분명하게 전달하고 요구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김무성 대표의 전북 비하 발언으로 수세에 몰렸던 새누리당은 선거일을 하루 앞두고 김 대표의 사과문을 공개하고 이번만큼은 여당 국회의원을 만들어달라고 거듭 호소했습니다.
다소 거친 말을 했던 것을 인정합니다. 마음의 상처를 받으신 도민 여러분께 사죄의 말씀을 올립니다.
마지막 사십팔 시간 밤샘 유세를 펼친 정의당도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의 독주를 막겠다며 소중한 한 표를 부탁했습니다.
정의당 후보에게 주시는 한 표 한 표는 결코 사표가 아닙니다. 그것은 두 야당에 대한 회초리이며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
십삼 일간의 치열했던 대장정을 마친 각 당과 후보들, 이제 도민들의 현명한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찬익입니다.
도내 총선은 야권이 분열되면서 막판까지 전례가 없는 초접전 대립구도입니다. 예측 불허의 치열한 선거전에 도내 유권자들은 모처럼 투표다운 투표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이창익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라북도 총선의 최대 관심지는 정치 일 번지 전주입니다. 전주는 갑을병 세 곳 모두 섣부른 예측이 힘든 곳으로 김성주 정동영 후보가 경합하는 병은 사월 들어 실시한 일곱 번의 여론조사 결과가 치열한 상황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주 을은 야권 간 경쟁에 새누리당 후보까지 가세하며 세 후보 간의 접전이 점입 가경이고 전주 갑 역시 초반과 달리 막판 치열한 경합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선거구가 조정된 김제 부안은 삼선 현역 의원과 유권자가 많은 김제 출신 후보 간 대결이 흑색 선전과 폭력 시비로까지 번지며 막판 대혼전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도농 복합 선거구인 완주 진안무주 장수 역시 완주 출신 후보와 진무장이 기반인 후보 간 경쟁에 상호 비방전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텃밭이라는 더민주에 맞서 신생 국민의당이 전북 제일 당의 도전장을 내며 빚어진 상황으로 선거구의 절반이 넘는 곳에서 피말리는 표 계산이 필요할 정도입니다.
색깔이 비슷한 두 개의 야당이 이제 동시에 출연하게 되면서 이제 유권자들의 선택지도 또 그만큼 어려워졌다라고 하는 것이 큰 문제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최근 총선과 지방선거 모두 투표율이 오르는 추세인데다 사전투표제의 도입으로 선관위가 내심 육십 퍼센트의 투표율 달성을 기대하고 있어 박빙 선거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창익입니다.
내일 도내 육백여 투표소에서도 일제히 투표가 실시됩니다. 소중한 주권 행사의 날인데 자칫 선거법을 위반할 여지도 있어 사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동엽 기자가 안내합니다.
총선을 하루 앞두고 투표소를 준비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기표소와 투표함을 설치하고 유권자들을 위한 안내 표시도 꼼꼼하게 부착합니다. 개표소도 만반의 준비를 갖췄습니다. 투표용지 분류기에 모의 시험을 하며 최종 점검을 마쳤습니다. 내일 도내 육백십오 개 투표소에서 진행되는 총선 투표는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투표는 사전 투표와 달리 지정된 투표소에서만 할 수 있습니다. 가정으로 배달된 투표 안내문을 참조하거나 중앙선관위 홈페이지 또는 인터넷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투표용지의 형식이 바뀐 점이 눈에 띕니다. 후보자들의 사이를 띄워놓은 것인데 기표를 둘러싼 시비를 없애기 위한 조치입니다.
두 정당이나 후보자 사이에 걸쳐서 기표가 안 되도록 그렇게 해서 무효표가 되, 어, 안 되도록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투표 독려를 잘못하면 처벌받을 수 있어 유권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투표소로부터 백 미터 안에서 하거나 후보자나 정당을 유추할 수 있는 어깨띠나 인쇄물, 확성기 등을 사용해 활동하면 법에 저촉됩니다. 유권자들이 흔히 하는 투표 인증샷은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를 지지, 추천, 반대한 내용 없이 이처럼 투표소 앞에 설치된 안내 표지판과 함께 촬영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무심코 정당이나 후보자의 기호를 연상하게 하는 손동작을 하거나 선거사무소와 벽보 등을 배경으로 촬영하면 단속 대상이 됩니다. 한편 전북 선관위는 지역구의 당선자 윤곽은 내일 밤 열 시쯤이면 드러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동엽입니다.
정치가 싫고 마음에 드는 후보가 없다며 아예 투표를 포기하는 사례가 더러 있습니다. 투표는 바로 그런 정치를 바꾸고 심판하는 과정이며 주권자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김하연 기자가 유권자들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올해 첫 아이를 품에 안은 서른 살 김소미 씨. 매번 해온 투표지만 올해는 의미가 남다릅니다. 공보물을 꼼꼼히 살펴도 육아에 대한 이렇다 할 공약이 없어 아쉬웠지만 차선이라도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생각입니다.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우리한테 주어진 권리를 행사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아기도 낳았으니까 그런 쪽으로 어, 정책이 있으신 분들.
처음으로 국회의원 선거에 투표를 하는 이십 대 청년 고건우 씨. 투표율이 낮다는 비판을 받아온 이십 대지만 요즘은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전주라고 하면 이제 문화 같은 이제 그런 거 많이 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청년 복지나 그런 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트일 수 있는 그런 쪽에 정당 지지하고 싶어요.
귀농 육 년 차인 젊은 농부 서영건 씨는 무엇보다 농민 정책에 관심이 많습니다. 지역구 표는 지역을 위해서, 비례 한 표는 농민과 농업을 위해 행사할 예정입니다.
바다도 그렇잖아요. 물방울 하나도 없이 바다가 될 수 없듯이 투표 한 명 한 명 모여가지고 우리나라, 우리나라 정치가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 그런 의미에서 투표를 합니다.
올해 유난히 어려운 경기를 체감하고 있는 자영업자 이장엽 씨. 경기는 어려운데 싸움만 하는 정치판이 달갑지 않지만 투표마저 안 하면 바뀌는 건 없다고 말합니다.
국민에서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방치하고 안 해버리면 물론 또 똑같은 사람들이 가서 또 하겠죠. 근데 되도록이면 그 사람 중에서 잘할 수 있는 사람을 뽑으려고 투표하는 거죠.
한 표가 모여 기적을 낳기를. 유권자들은 이 한 표가 자신의 삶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시작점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하연입니다.
전북 지역 역대 선거 투표율은 십팔 대 총선 당시 사십칠 점 육 퍼센트에서 십구 대 총선은 오십사 점 칠 퍼센트로 올랐으며 이 년 전 지방선거에서 육십일 퍼센트를 기록하는 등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보여 이번 총선에서 육십 퍼센트를 넘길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사전투표제 도입으로 투표율이 오르고 있고 야권의 경쟁구도 역시 투표율 제고에 긍정적이라며 유권자들의 적극적인 투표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전주지방검찰청은 지난달 삼십 일 불법 선거사무소를 차리고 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열네 명을 기소하는 등 선거사범 열여덟 명을 기소하고 서른 명에 대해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유형별로는 금전선거가 열여덟 명으로 가장 많고 유사기관을 활용한 선거운동과 흑색 선전이 그 뒤를 이었으며 검찰은 불법 행위를 엄단하겠다며 시민들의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십여 년 전 독극물 주입 사건으로 죽을 고비를 넘긴 천연기념물이 있습니다. 바로 전주 곰솔인데요. 유전자 복제 기술로 원형을 복원한 후계목을 갖게 됐습니다. 고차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일 년 독극물로 피해를 입은 천연기념물 전주 삼천동 곰솔 모습입니다. 웅장한 수형을 이룬 열여섯 개의 가지 대부분이 빛깔을 잃고 누렇게 변해버렸습니다. 독극물 주입을 한 범위는 오리무중이지만 곰솔은 의연하게 네 개의 가지로 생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주 곰솔은 현재 우리나라 곰솔 가운데 내륙에 남아있는 유일한 천연기념물입니다. 전주시와 국립산림과학원, 문화재청은 천연기념물 노거수의 유전자 은행을 만들고 복제나무를 키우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전주로서 아주 상징적인 예, 중요한 또한 천연기념물이기 때문에 우리 시민 모두가 예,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익산에 있던 수령 사백 년 가까이 된 곰솔 역시 천연기념물이었지만 안타깝게도 낙뢰로 자취를 감췄습니다. 전주 곰솔의 유전자 복제는 자연재해와 환경 악화로 죽어 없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본래와 똑같이 나무를 복제해 키우고 디엔에이를 추출하게 됩니다. 한편 대하수목원에는 곰솔 독극물 사건 이후 도내 천연기념물 나무 혈통을 잇기 위한 특별구역이 조성돼 현재 스물네 그루가 접붙이기 방식으로 후계목을 키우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고차원입니다.
전라북도 교육청 감사 결과 완주 한국게임과학고의 설립자이자 교장인 예순 살 정모 씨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강사 자격이 없는 대학생 딸과 조카 등을 시간 강사로 채용해 사천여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또 교원 정년을 넘긴 지인들을 상담소장과 행정실 직원으로 채용하는 한편 기숙사 부사감을 채용한 것처럼 서류를 꾸며 일억 원을 횡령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장수경찰서는 노인들에게 가짜 비아그라를 팔아온 혐의로 쉰여덟 살 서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서 씨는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최근까지 전북과 경남 등지에서 중국산 가짜 비아그라를 정력과 허리 건강에 좋다며 육십, 칠십 대 노인들에게 팔아 삼백만 원 상당의 부당이득을 취한 혐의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주시는 내일 투표를 한 뒤 확인증을 제출하면 공영주차장 요금을 이천 원까지 할인해줄 예정입니다. 요금 할인 주차장은 한옥마을 노상주차장을 제외한 전주시의 공영주차장입니다. 전주 시립도서관이 봄철을 맞아 야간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송천도서관은 매주 화요일 역사 속 진짜 호남 이야기라는 강연을, 아중도서관은 고전 속 삶의 지혜를 선보입니다. 전라북도는 올해 백삼십여 양식어가에 배합사료 구매자금 백이십육억 원을 융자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어가당 지원 한도는 이억 원이며 일 년 거치 이 년 분할 상환으로 연리 일 퍼센트에 지원됩니다. 전북 농업인 단체협의회는 전, 농협 전북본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한우 위탁 사육이 축산농가의 기반을 무너뜨린다며 비판했습니다. 협의회는 이천십사 년 협약대로 위탁 사육을 줄여나갈 것을 촉구했습니다. 익산 버스 승강장이 금연구역으로 지정됩니다. 익산시는 버스 승강장 칠백여 개를 금연구역으로 지정하고 시월부터는 승강장 십 미터 이내에서 흡연하면 과태료 삼만 원을 부과할 방침입니다. 전라북도가 관광과 연구특구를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 도내에 지정된 특구는 모두 열아홉 곳으로 연구개발특구를 비롯해 무주, 구천동 등입니다. 전북권 뉴스였습니다.